할렐루야! 이천이십이 년 송구영신 예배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을 축복합니다. 너희가 다시 살아나리라. 이 말씀 붙잡고 살아간 이천이십이 년 한 해. 하나님은 말씀 가운데 함께 하셨고 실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바꾸시며 여러 방면의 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며 이천이십이 년 새물결 교회에 주신 많은 은혜들 가운데 열 가지를 골라 감사 베스트 텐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먼저 열 번째 감사는 스타트업과 샬롬 은빛 교실입니다. 스타트업을 통한 신혼부부 모임과 샬롬부 은빛 교실을 통한 어르신들의 교제가 활성화되었습니다. 전 세대가 균형 있게 성장할 수 있었음에 감사합니다. 아홉 번째 감사는 말씀 묵상학교입니다. 한 해 동안 다섯 번의 말씀 묵상학교를 통해 마흔아홉 명이 수료하였습니다. 말씀에 더 집중하는 새물결 교회가 되었음에 감사합니다. 여덟 번째 감사는 임직 명예 감사 예배입니다. 수고하신 분들을 축복하고 새로운 일꾼을 세우는 축복이 새물결 교회에 있었음을 감사합니다. 일곱 번째 감사는 뉴웨이크 창작 연극팀입니다. 문화예술에 달란트가 있는 청년들을 모이게 하시고 그 재능을 지역 복음을 위한 문화사역으로 세워주심에 감사합니다. 여섯 번째 감사는 어린이 합창단입니다. 특별한 만남을 통해 담당 선생님을 보내주시고 아이들의 노래 실력, 자신감, 즐거운 추억뿐 아니라 작년까지 모두가 찬양의 기쁨을 깨닫고 나도 찬양하고 싶어지는 마음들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다섯 번째 감사는 리턴 기도 운동입니다. 막연했던 전도와 가족 구원에 새 힘을 얻게 하시고 관계전도의 중요성을 깨닫는 계기였습니다. 또한 전교인이 함께 중보기도하며 기도에 불을 붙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참 감사합니다.
네 번째 감사는 전도파티 하우스 콘서트입니다. 새로운 도전이었습니다. 전도 대상자들을 귀하게 대접하며 교제하고 아름다운 음악과 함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통로가 개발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세 번째 감사는 울곳 기도실입니다. 하나님 앞에 마음껏 목 놓아 울 곳이 필요했습니다. 울다 남 눈치 보며 성급히 그칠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의 두툼한 손이 눈물을 닦아주시는 그 순간까지 울 수 있는 울곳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제 두 번째 감사와 첫 번째 감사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제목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두 번째 감사는 새물결 다움하우스와 전교인 야유회입니다. 성도님들의 자발적인 땀과 물질 덕분에 쓰러져 가던 강화 수양관이 다움하우스라는 이름으로 다시 일어났습니다. 다음 세대 여름 사역과 전교인 야유회 장소로 값지게 사용된 다움하우스를 통해 너희가 다시 살아나리라 말씀하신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마지막으로 첫 번째 감사는 바로 새가족입니다. 새가족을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이제는 한 가족이 된 새물결의 이천이십이 년 가족들을 소개합니다.